배추가 그냥 아따 잘 키웠네. 아리양. 예, 끝나네요. 장계 배추입니다. 만 원씩, 네 개에 만 원씩. 통이 큽니다. 김장하실 분들 여기서 사다가 김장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. 깨끗하고 맛있게 생겼네요. 요, 요런 배추가 맛있습니다. 아따. 무도 좋고요. 무도 알이 큽니다. 무. 배추가 이게 알이 차서 그냥 튼실하네요. 정말 맛있는 장계 고랭지 배추입니다. 네 개에 만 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김장하셨어요? <laughs> 김장하셨어? 벌써 하셨구나, 우리 어머님은. 야, 무도 좋네. 무는 얼마씩이냐, 아버님?
만 원씩입니다.
만 원씩. 아, 좋네. 알이 크네. 깨끗하게 그냥.
이쁘게 잘 빠졌죠?
예, 농사 잘, 잘 지셨네.
총각이 있어요.
<laughs> 농사 잘 짓네.